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4월 2일 오후 3시 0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법학 공부를 하려면 조문 우선, 조문부터 달달달 해버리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고 아무리 떠들어도 안 믿는 경향이 있는데, 예, 제가 논리적으로만 판단한 게 아니고 경험적으로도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. 조문 달달하는 사람은 굉장히 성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. 자, 하나의 예를 들었죠. 우리 그 직장인, 예, 초보입니다. 초보자가 고딩민법 세 바퀴 돌리고, 그리고 법전, 예, 민법원론 읽기 전에 자기 또 혼자 법전을 한 번 더 돌렸어요. 민법 조문을 네 바퀴 돌리고 들어가 가지고 7개월 만에 민법 28개, 법무사 1차 민법 28개 득점했습니다. 그 다음 해 법무사 1차 시험에서 32개 맞췄어요. 자, 근데 7개월 만에 민법 28개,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? 아, 조문을 엄청 달달했어요. 이 사람 공부 기록 그대로 다 있어요. 거기 가보면 조문 4번 읽고 들어가고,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1년 도중 중간중간에 고딩민법 또 듣고 조문 또 보고, 거의 뭐 절반은 조문을 공부한 겁니다. 그렇게 7개월 공부하니까 민법 28개가 나오잖아요. 자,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죠. 이 공부 기록 호수아빵님. 여기 와서 열어보세요. 이 사람이 공부를 어떻게 했나. 예. 자기 민법원론 한 번씩 읽을 때마다 소감을 낱낱이 다 적어놨어요. 이거는 뻥칠 수도 없어요. 하루하루 기록해 들어간 겁니다. 이걸 7개월 기록했어. 이 중간중간에 보면 예, 그 조문 다 읽고 출발했는데 또 중간에 조문 읽는 거 나옵니다. 고딩민법 혼자 읽어보기. 이거 민법원론 읽다가 중간에 혼자서 또 법전을 또 읽어요. 이건 뭐 5번, 6번. 그럼 이 사람 뭐 한 겁니까? 조문 달달달 한 거요. 자, 이런 경험치가 있습니다. 이에 비해서 다른 사람들 공부하는 거 봤어요. 지원이 민법 강의 죽으라고 3년씩 읽었어. 민법 반타작이 안 나와요. 진짜입니다, 이거. 물론 직장인이죠. 근데 똑같이 직장인이야. 공부하는 시간은 비슷했어. 7개월 만에 이거 민법 28개 된 사람이 공부를 전업수험생이야, 천만에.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짬짬이 시간 내가지고 주 35시간 만들어 보려고 하루 5시간 공부해 보려고 노력한 사람이에요. 근데 이런 성과가 나왔어요. 이 사람 뭘 했냐? 조문 달달달 한 거 아니에요. 근데 다른 사람들은 조문 개뿔, <laughs> 지원리 민법 강의가 중요하지. 열나 읽었어. 하루 4시간씩 3년을 공부했어. 민법 반타작 나왔을까요? 안 나옵니다. 그게 무슨 차이냐? 주제 파악의 차이입니다. 딱 까놓고. 아니, 조문을 달달 해버리면 그게 민법 원론이 뭐 하고 있는 거야? 이 조문 설명하고 있는 거잖아. 그 주제 파악이 다 됐지. 그러니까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요. 그러니까 성과가 딱 나오잖아. 그 주제 파악이 안 되고 백날 기본서 읽어봐.
헤매고 있어, 헤매고. <laughs> 진짜 된장과 누런거리를 못 가리고 완전 헤매고 있는 거지. 기본서에 깔려서 분량에 치이는 거지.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. 주제 파악을 하라고요. 조문 달달 모든 과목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론적으로만 기본서가 조문 해설서니까 조문 달달달 하고 들어가면 잘 이해가 된다. 그걸 이론적으로만 타당한 게 아니라, 이론적으로만 그게 타당한 게 아니라 이론과 논리와 경험 법칙, 논리적으로도 그러하고 경험 법칙에 비추어 보더라도 이렇게 하는 사람은 성과를 냅니다. 근데 이렇게 안 하는 사람들은 성과가 안 나요. 헤매고 있어요. 여러분들 조문 안 보고 그러면 혼자 민법 강의 읽었어. 그러면 7개월 만에 민법 28개는 안 나오더라도 20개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이건 뭐 2년 3년이 가도 민법 반타작이 안 나와. 환장하는 거지. 뭐 하는 거요? 주제 파악이 안 돼서 헤매고 있는 거요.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